안녕하세요. 방패 계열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무책임한 픽은 드리지 않습니다. 좋은 정보로 본인의 후회 없는 선택을 하세요.
사우디아라비아. 사우디는 삼 차전에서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기록했고 한국을 피하기 위해서 노력했지만 대한민국이 말레이시아와 비겨서 소용이 없기는 했어요. 수확이 없었던 건 아니었는데 공격적인 오프사이드 라인 운영으로 인해서 태국이 그를 두 개나 최소화시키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이고 사우디가 여태 보여준 침대 유형이 아닌 공격적인 라인으로 끌어올리는 상황을 보여준다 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신뢰도는 쭉쭉 하락 중이고 공격에서 개인 기량에 맡기면서 많은 선수들에게 자유도를 준 것이 오히려 동선의 꼬임을 유발하고 있는 상황이고 역할 분담이 공격에서 아예 보이지 못하고 있어요. 수비력도 김민재의 고군분투를 제외하면 많이 인상적이진 않고 사우디가 공격적으로 라인을 끌어올린다면 이강인의 침투 패스에 많은 비중을 두는 대한민국의 공격력에서 크게 희망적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홍박사 의견. 사우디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매치예요. 프리롤을 상당히 많은 선수들에게 주면서 공격에서 혼선을 유발하는 대한민국보다 사우디의 조직적인 오프사이드 라인 구축이 더 인상적인 상태예요. 오프사이드 라인 구축을 믿고서 공격적으로 몰아붙이는 상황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럴 경우엔 불안한 대한민국의 수비가 크게 사고를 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바레인. 바레인은 이 승 일 패를 기록하면서 일 위를 차지했지만 이 차전인 말레이시아전에서 고전 끝으로 세트피스 한 방으로 이겼고 삼 차전의 상대인 요르단이 지려고 마음을 먹었던 경기였어요. 결국 N조 일 위로 걸맞은 모습을 잘 보여주지 못했다고 봐도 무방해요. 일 차전인 한국전에선 날카로운 역습으로 간담을 서늘하게 만든 모습이 있었지만 결국엔 대한민국과 일본의 체급을 상대하는데 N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서 결국 일 대 삼로 패배를 당했어요. 주전인 레프트백 알리가 도핑 테스트에서 걸리는 추가적인 누수도 있어요. 일본. 일본은 경기를 주도하면서 화력을 집중시키는 모습은 훌륭해요. 그렇지만 자이온 골키퍼의 불안정한 볼 처리와 아직도 약점인 공중볼에서 난조는 일본이 수비적으로 많이 고생할 수 있는 모습이고 실점할 상황이 아니지만 실점이 나오는 등 일본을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은 베트남이나 이라크가 실마리를 주었다고 할 수 있어요. 홍박사 의견. 일본의 승리와 오버 이 점 오 양상을 기대하는 매치이고 일본이 화력을 투사하는 건 잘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바레인도 일본이 약점인 세트피스 상황과 공중볼을 공략하는 방법으로 나름의 한방을 날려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미 아시아 최고급 팀의 화력을 커버하는 건 어려움이 있다는 걸 한국전에서 보여줬고 이겼던 두 경기에서도 각자의 이유로 인해 높은 평가를 받지를 못하고 있어요.